그러지 마.
오케이. 뭐야 여기? 올림픽 경기장이야.
맞아.
나 올림픽 경기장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나도.
아 정말. 아 올림픽 경기장도 안 가보고.
너도 안 가봤지?
가보셨어요?
야, 너도 안 가봤지?
뭔 소리야. 나 엄청 많이 갔어.
올림픽 경기장을 같이 많이 갈 이유가 뭐가 있냐고!
어. 아무도 없는데? 우와.
그럴 리가 있어.
우와.
아 그 많이 가보신 게 그 앞에만 가보신 게 아닌가.
우와.
<laughs>
아이 그것도 가본 거.
야, 저기, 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서울대도 가봤어요?
앞에
<laughs>
<laughs>
상자가 있어, 얘들아. 뭐야, 이거?
우와 역시 요정. 어? 어 뭐야? 뭐 이리 색깔이 많지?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 상자? 색깔들이 들어있는데?
엥? 색깔들이 들어있다고?
상자를 확인한다.
정말이네?
어?
뭐야? 너네 누구야?
어 누구야? 무슨 말하는 거야?
여기잖아 여기!
여긴데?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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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아 여기 바로 앞에 있잖아. 나도 모르겠네.
바로
바로 앞이면
엥?
상자?
이 상자? 에?
아?
너 너 뭐?
그래.
말도 안 돼.
바로 앞에 있는 상자다.
그치만 넌 이쪽이 약간 빨간 거 보니 덧상자잖아.
아 이거 아까 마라탕 먹고 입 못 닦은 거야. <laughs>
<laughs> 상자 주제에 나도 먹어보지 못한 마라탕을 먹다니!
아니, 그건 그렇고. 이 세상의 색깔을 왜 전부 뺏어가는 거야?
젠장 안 들킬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단서들을 흘리고 다니면 3살짜리 애도 찾겠다.
한 가지만 물어보자. 너는 우리가 단서를 찾고 있던 건 알고 있던 거야? 그걸 알고 내가 힘을 못 쓰게 방해한 거야? 그런 거야?
아니? 전혀 몰랐는데?
아니, 씨발.
아 그냥 무능한 거 아니야 요정이?
엥?
아니.
<laughs> 요정.
<laughs> 아무튼 이 모든 짓을 너가 한 거라는 거지? 왜 그런 거야? 이유가 있는 거야?
이유 당연히 있지. 우리 상자들은 색상이 한 가지 한 가지인데 셜커 상자들은 알록달록 색깔도 예쁜 게 많잖아. 그래서 상자 빼고 이 세상의 색을 모두 없애버리면 셜커 상자들은 더 이상 알록달록 해줄 수 없어.
와.
개 표정.
진짜, 진짜, 진짜 개쪼잔.
나 말고 알록달록 해줄 수 없다고!
아무튼 이제 색깔들이 원래대로 돌려놓으셈.
맞아. 나 진짜 병원 갈 뻔했다고.
<laughs>
돌려놓으셈! 돌려놓으셈!
아 몰랑.
병원 갈 뻔했다고.
날 덕상자라 부르는 건 참을 수 있지만 내 계획을 막는 건 참을 수 없다. 배틀이다!
엥? 갑자기?
엥?
엥?
뭐라고?
싸우자고?
배틀이라고?
싸우자고?
성화대 버튼을 누르면 배틀이 시작됩니다. 성화대의 배틀이 어디 있어?
싸우자고? 싸우자고?
아, 저거구나.
나 무기가 검밖에 없는데.
잠깐만. 바로 배틀 뜨는 거야?
겨우 마라탕 먹은 상자잖아. 상자가 뭘 알겠어?
아니야.
근데 마라탕
쟤 보통 상자가 아니야. 엄청난 기운이 느껴진다니까?
뭐 이리 말이 많아. 빨리 뜨자! 야!
금방 갈게.
가요. 잠깐. 그럼 뒤에 보이는 꼴대로 가봐.
예.
쓸만한 게 있을걸?
어, 꼴대지?
꼴대?
꼴대?
가자, 가자, 가자.
오, 저거 저거.
여기부터 가자, 여기부터 가자.
꼴대가 양쪽에 있잖아.
양쪽에 있잖아.
어, 여기 버튼이 있긴 한데 이거 그냥 버튼인가?
뭐야?
어!
오!
홀리 쉣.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내가 해줄 수 있는 마지막이야. 내 오늘 쓸 수 있는 힘을 다 썼어.
하나씩 들라는 말인가? 뭐지?
근데 너 원래 힘 없잖아. 너 원래 아무것도 안 했잖아. 뭐 봐.
조용 조용. 이거 뭐야?
<laughs> 이렇게까지 무장을 해야 하는 거야?
찐이라 보이지만 제 만만한 놈이 아니야. 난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너희가 알아서 해. 이거 뭔데? 설거.
오!
우와!
<gasps> 뭐야?
<gasps> 야, 상자 안에 지리는 것들이 있는데?
어, 상자. 아, 이걸 여는구나. 와우!
나는 왜 설치가 안.
이거 뭐야 이거?
나 이거 먹어야지.
난 강해졌다.
난 강해졌다.
난 강해졌다. <laughs>
와, 엄청 세.
아, 저기도 가볼까?
황금 상자.
굉장히 엄청나.
저기도 가볼까?
가자 가자.
반대도 가봅시다. 반대. 야, 오!
저쪽이야 저쪽이야. 오!
요.
야, 이거 이름 개대충 지었어.
오.
겁나 세 보이는 창이.
아, 이거 충전, 아, 이거
오, 뭐야, 뭔 소리?
오!
비 올 때만 되는 건가? 앞으로 이게 피즈 하고 싶었는데.
오.
마법이 부여된 황금 사과. 여긴 없어요.
아, 여기도 없다.
요정은
가자.
아, 저쪽에만 있는 거였구나.
한 번밖에 할 수 없다고. 헤헤.
애초에 요정이 무능한데 뭘 알아.
요정짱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다고. 헤헤.
한 번밖에 못해 그러면?
아니, 난 할 수.
<laughs>
오케이.
<laughs> 그러면은 한 번밖에 못해?
조용 조용.
오케이. <laughs> 어?
그건 밖에 못한 내 계획을 막고 싶으면.
야!
뭐야? 뭐야 이거 상자야?
와, 대박!
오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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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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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Holy shit, holy
야,
오, 뭐야 이거?
shit.
말했잖아. 저 녀석 심상치가 않다니까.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게 갑자기 와,
와, 야, 몬스터
야, 야, 좀비들 봐.
엄청 달리.
뭐야 씨발. 야, 맞아. 야, 이거 맞아?
야, 아, 아파라, 아파라. 야, 누구 활 쏴, 누구 활 쏴.
야, 야, 뭐야 이거?
야, 자동
안돼.
발사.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야, 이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어, 호이.
잠시만, 잠시만.
야, 야. 아, 뭐야, 누가 나 때려요.
야, 얘네 소리가 너무 더러워요. 히히히히 이러는데?
응.
후후. 저 활 쏘는데 무빙 잘 친다.
오, 오, 도망가, 도망가.
아, 에라이.
돌아와 멸리르.
야, 얘들 한 방에 안 죽어 이제.
돌아와 멸리르.
아, 야, 돼지는 왜 있어? <laughs>
그 이름이 있네, 이름이.
아니 근데 돌아오네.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이름이
요정이야, 요정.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돌아와? 오케이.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다 죽여! 다 죽여!
죽여버려.
야, 이거 소리가 너무.
어, 뭐야? 어, 잠깐만요. 어, 잠시만요. 아, 아무리 팬이라도 그렇지.
어, 나 잠깐만, 나 죽어!
야, 잠시만.
아,
언제 다 죽여? 이거 언제 다 죽여? 이거 뚫으면 되는 건가? 뭐 있나? 다 죽일 때까지 그거 아닌가? 잠시만.
야, 얘들아. 요정아, 도와줘! <laughs> 요정아, 도와줘!
여기 저기 뭐야? 여기 저기 말이야, 없애버려!
아, 도와주세요!
알아서 하라 했잖아. 나는 힘을 다 했다고.
여기 엄청 많아.
도와주세요.
여기 엄청 많아. 오, 오!
난 힘을 다 했어.
아니, 아파, 아파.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얍!
너 진짜 너무 아픈데?
방금 사과. 널 먹어야겠다. 우와.
다 잡았나봐, 다 잡았나봐.
야, 앞에 하나 더.
나 죽은 거야?
죽었어, 형?
아니, 나 상자잖아.
오케이.
아닌데? 오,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온다, 또 온다.
또 나오네. 아, 형, 또 나오네.
좋아요, 좋아요. 난 올라갈래, 올라갈래. 아, 올라가면 안 돼, 올라. No. 살려줘, 살려줘.
와, 인기 개 많은데, 형? 축하해.
오, 너, 그 인기 너에게 주려고 왔어. 어때? 우리 같이 나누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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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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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나도 같이 널 사냥할게.
나 때리지 말고 몬스터 때려,
어!
아, 유후!
미친놈아!
난 이림을 사냥하겠어.
아니야, 괜찮아, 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아요, 저 괜찮아요.
우후! 예.
전 인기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죄송해요.
<laughs>
아유,
또 다 죽여!
오, 루비.
이 무수한 악수의 신청, 아이고, 이 무수한 악수의 신청, 아이고. 야,
와, 저기 엄청 몰려와, 저기.
으아!
이거 갑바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어, 진짜로?
그렇게 너무 아프다.
잠깐만, 죽어요. 나 죽어.
와, 에메랄드 좋아요?
에메랄드 맛있고.
달달해요, 달달해요.
그 와중에 맛있고. 야, 나 자꾸 때리지 말고.
<laughs>
와, 됐나?
몬스터인 척하고.
해치웠나?
배시 왔나?
킹 치웠나?
해치웠나?
끝났어?
킹 치웠나?
오, 진짜 해치웠나 본데?
끝난 것 같은데?
여기 이거, 저 이거 피그맨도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저 남았나봐요. 다 잡아야 하나봐.
여기 피그맨.
야오! 야오!
그지? 이러다가 끝도 없겠네.
오.
아니, 너는 저 녀석의 약점이 어딘지 찾아봐. 이런 걸로 저 녀석한테 백날 던져봐도 딜이 안 들어갈 것 같아.
알았어, 찾아볼게.
스캔 중.
전설의 약점은 우리 뒤에 있는 이상한 기둥 끝부분이야. 들고 있는 무기로 던져서 끝부분을 맞춰야 돼. 그리고 마지막 녀석의 코 부분에 점을 맞추면 녀석이 막을 수 있어.
저기 있네, 진짜. 저 여드름 아니었어?
아니.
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무튼 저것이 약점이란 말이지.
맞춰! 아, 잠시만, 씨발.
와, 이거 진짜 에바야, 에바.
저 피가 없어요.
우리 뭉쳐, 우리 뭉쳐! 안 되겠어!
야, 다리 끝부분이 뭔데?
와, 잠깐만.
다리 끝부분이 어디야? 다리 끝부분이 어디야?
아니, 이거 철거상자 부실한 소리 같은데?
우리 팀플, 팀플, 팀플.
야, 나 죽어, 나 죽는데, 나 죽는데, 나 죽는데, 나 죽는데, 나 죽는데, 잠시만요.
팀플. 팀플.
죽어요, 선생님, 죽어요. 저기 가요.
야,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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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아, 이거 어그로 뭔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녀석이 어디 갔어?
요정! 요정 어디 갔어?
알았어.
요정 이쪽으로 나와. 요정.
녀석이 좀 긁는다고.
안돼, 요정 내가 구하러 갈게.
야, 미쳤다.
요정.
진짜 너무 많은데? 이거 또 어디 갔어?
와, 진짜 많다. 진짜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잠시만, 정신 못 차리겠어.
오. 오.
아야,
황금사과, 황금사과.
황금사과 다 먹었네.
뇸. 몸빵이다. 야! 찔러 죽여, 찔러 죽여.
야야, 나 가.
아!
아! 야.
찔러 죽여, 찔러 죽여, 찔러 죽여.
아이고!
하지만 이 고통은 영원할 것이다.
야.
씨발, 안 끝나네.
야.
됐다.
어.
또 여기로 살아남네. 끝나네. 아니,
어딨어?
이거 철거 상자 부셔야 되는 것 같거든? 내 생각엔. 어, 맞네.
어디 어딨어? 어딨어?
셜커 상자 어디?
어딨어?
와, 너무 많아 근데.
셜커 상자
셜커가 어딨어?
그 어그로를 끌고 부셔야 될 것 같은데?
어딨냐고?
이대로 못 싸워.
아, 이거 약점이 있다 했어. 이거 다리 뒤에 있는 뭐가 약점이라 했는데?
아킨.
그러니까 그게 우리 뒤에 있는 저거 셜커 상자들 같거든? 저걸 떨궈야 돼.
아.
그리고서 저거 뭐야, 저 코에 있는 저 여드름 맞추면 될 듯? 아, 근데 너무 많아요, 선생님!
어. 벌써? 어이? 아니 저기.
뭐야?
와.
이야!
야야야, 이걸 눈치챘네. 내가
아, 이거?
어! 야, 나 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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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죽어.
죽어도 다시 이 세계로 불려오더라. 괜찮아.
죽어도 다시 한번.
죽어도 이 세계로 불려와.
아, 근데 이거 안 떨어지는데?
아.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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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그래서 그 어디 있는데? 셜커 상자. 아, 이거
응.
어떻게 보지?
근데 안 부서져.
이거 점수인데? 셜커 상자 점수예요.
아, 그냥 진짜? 아, 그러면 그냥 저 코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옆에 버튼 있네. 셜커 상자 옆에.
아, 그래?
어, 저 올라갔다.
맞췄다, 맞췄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저 버튼. 오케이, 오케이.
오, 하나 맞췄다.
우와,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피가 없어요.
이거 맞추기가 너무 빡센데?
어, 잠깐만! 나 Wither skeleton. Oh my god. Oh my god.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진짜.
Help me. Cover me, cover me.
와, 이거 안 맞아.
Cover me, cover me.
Cover me.
Cover me, cover me.
저거야, 저거? 내가 맞춰볼게. 맞춘 건가? 되는 건가?
이게 지웠네.
아, 제발! 얘들아, 건들지 좀 마.
이거 한 거야, 한 거야, 안 한 거야 이거?
안 맞아. 이거
한 거 아니야 혹시 이거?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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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일단 맞춰봐. 맞추면 폭탄 터지던데 위에. 어, 맞췄다. 이거 한 거야. 다 한 건가 그러면?
나 오른쪽 끝에 거 있어. 아, 왼쪽 끝에 거.
대부분 다 한 건, 다 했나봐. 그러면 여드름 맞춰.
여드름 맞췄다.
여드름, 여드름 go, 여드름 go.
이거 원래 다 잡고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우리가 몬스터를 다 잡아버렸네.
그니까.
아, 저거 어떻게 맞추냐고!
와, 야, 저걸 어떻게 맞춰 진짜?
저거 좀 맞춰주세요, 누가.
야, 이거 어떻게 맞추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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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속 나오는 건가?
네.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야!
이걸 어떻게 맞춰요?
아, 뭔가 다른 방법이 있나 혹시?
제작자님 양심상 이걸 어떻게 맞추냐고.
야, 씨, 저 멀리를 어떻게 맞추냐 진짜?
일단 셜커 상자에 있는 점수를 먹어야겠다.
아, 이게 위치가 어디 맞춘지도 알면 좀 편한데.
코에 여드름 있잖아.
아니, 그 여드름, 그니까 그 주변에 맞추면은 이제 각도 조절을 할 수 있잖아. 근데 보이질 않아.
이거 너무 높아서 안 맞는 것 같아.
돼지 사냥꾼. 뭐지?
저게 여기 이거 가까이 가서
야, 잠깐 이거 와, 살려줘.
네, 꺼져, 꺼져. 없애버렸어. 오, 뭐야?
왜 죽였어?
내가 죽였어. 넘어가는 것 같은데? 엽! 아, 이거.
근데 이거 안 닿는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다 무조건 다 봤는데.
엽! 여긴가?
아씨, 어떻게 해야 돼?
요 각도에서 맞추면?
여긴가? 어? 아니야?
우리 다 맞춘 거 맞지, 근데?